우리 계속해서 사무엘상 오늘 아침 우리 십오 장의 말씀입니다. 십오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십오 장 일 절부터 구 절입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어 왕에게 기름을 부어 그의 백성 이스라엘 위에 왕으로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하니, 사울이 백성을 소집하고 그들을 들라임에서 세어보니 보병이 이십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만 명이라. 사울이 아말렉 성에 이르러 골짜기에 복병시키니라. 사울이 겐 사람에게 이르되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가라. 그들과 함께 너희를 멸하, 멸하게 될까 하노라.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그들을 선대하였느니라. 이에 겐 사람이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니라. 사울이 하윌라에서부터 애굽 앞 술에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아멘. 아멘. 예, 하나님의 큰 은혜가 오늘 또 함께하는 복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오늘 읽은 예, 먼저 본문 서두에 보면은 그 하나님은 아말렉을 진멸하기로 작정을 하시고 사울에게 아말렉을 멸하도록 명령하는 그런 말씀이 나타납니다. 그 이유는 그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때에 아말렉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비겁하게 뒤에서 쳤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출애굽기 십칠 장에 가서 보면은 팔 절 이하에 쭉 나타납니다. 예, 결국 이스라엘을 공격한 첫 이방 나라가 바로 아말렉이라는 거죠. 그런데 비겁하게 뒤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무기도 가지지 않고 준비도 되어 있지 않는 이 백성을 뒤에서 쳤다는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십육 장 십이 절에 보면은 아말렉은 본래 에서의 손자인 아말렉의 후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육적인 쾌락을 위해서 영적인 것을 버린 자들의 후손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못된 짓을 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택한 영적 이스라엘 백성과는 항상 적이 되어 있던 이 아말렉을 이렇게 치도록 만들었던 겁니다. 출애굽에서 무방비하게 가나안을 향해서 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주 잔인한 방법으로 뒤에서 쳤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것은 곧 뭘 이야기하는 거 아니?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대한 항거라는 거죠. 하나님의 일에 대한 방해를 놓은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말렉과 성경에 보면 대대로 싸우리라 하는 말씀이에요. 이 아말렉의 심판이 이제 사울 왕 시대에 그것이 진행이 되고 있다. 많은 세월이 흘러온 거죠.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아침에 몇 가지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주신 교훈이 무엇일까? 그래서 아말렉의 심판에 대한 말씀을 오늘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삼 절 사이를 보면은 하나님은 죄악을 기억하시는 분이다. 죄악을 잊어버리지 않고 하나님은 꼭 죄악을 기억하고 계시는 분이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에 대한 심판을 늦어지게 하시기는 하지만은 아주 지연되는 것은 아니에요. 꼭 하나님은 그것을 기억하신다는 거죠. 때때로 하나님의 정의는 서서히 작용을 하지만은 틀림없이 작용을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은 죄악을 기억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절에도 보면 하나님은 그것을 꼭 기억하고 계셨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하지만 하나님은 멸망시키고자 하는 자에 대해서는 오래오래 기다리시는 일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회개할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회개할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하지만 회개가 이루어지지 않을 때에 심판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그만큼 심판은 가혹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성경의 이 흐름을 우리가 쭉 봤을 때. 기다려주지만은 끝까지 회개하지 않으면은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그만큼 심판이 가혹해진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하나님은 사울에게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완전히 진멸하라 그랬어요. 남녀노소 막론하고 뭐 심지어 참 비참하죠. 젖먹는 어린아이까지 그리고 짐승까지 다 몽땅 진멸하라. 삼 절에 보면 싹 그냥 없애버려라. 그 이야기예요. 얼마나 하나님이 거기에 대한 분노나 죄에 대한 그 아말렉이 얼마나 못된 짓을 했으면 하나님이 이렇게 진멸하라고 하셨을까.
아말렉은 그의 조상들이 지은 죄가 이제 보복당하는 것 같지만은 현재까지 지금까지 잔인하고 흉악한 죄에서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에 심판을 받는다는 거죠. 하여튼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게 되는 것은 신앙에 좋은 조상을 두어야 된다. 믿음의 조상이 있다고 하는 게 귀하고, 아니면은 내 대에 와서라도 좋은 조상이 되고자 노력을 해야 된다. 저는 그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지나간 일들은 지나간 일이지만은 아니면은 내가 정말 훌륭한 좋은 조상이 돼야 된다. 믿음의 조상이 돼야 된다. 그 생각을 하게 됩니다. 혹시 나 때문에, 혹시 우리가 저질러 놓은 하나님과의 관계 때문에 잘못되어서 이것이 후대에 잘못된 것으로 연결이 된다고 했을 때 얼마나 그 아픔이 더. 그러니까 성경에는 몇 대에 이르기까지 삼, 사 대까지 하나님이 멸하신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좋은 믿음의 조상이 되자. 이런 교훈을 우리가 가슴에 새기게 되고, 그 다음에 육 절에 보니까 이런 이야기가 하나 나타나요. 아말렉과 함께 거주하던 그 가운데 겐 사람이 나오는데 그 겐 사람은 다 보호해가지고 빨리 피하도록 했다. 겐 사람. 우리가 이 겐 사람이 누군가 하니 우리가 사사기 사 장 십일 절에 보면은 겐 사람은 미디안에 거하던 유목민이었습니다. 더 가깝게 말하면 모세의 장인 이드로의 후손들이라는 거죠. 그들은 오래전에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후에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방황할 때까지 이스라엘과 매우 우호적인 관계를 맺어오면서 이스라엘에게 많은 선행을 베풀었어요. 출애굽기 십팔 장 십삼 절 이하에 나타나. 이스라엘에게 많은 선행을 베풀었던 사람들이 바로 이 겐 사람들이죠. 이러한 그들의 선행 이후에 그들의 자손을 구원하는 계기가 됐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다 기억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크고 작은 조그마한 일을 하나님은 다 기억하고 계신다. 선을 행한 일에 대해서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그 후손들을 다 보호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은 선한 자의 선행을 결코 잊지 아니하시고 축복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선한 사람들은 그들의 후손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유산으로 남겨놓았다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는 무슨 유산을 남겨놓을까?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자, 우리가 무슨 유산을 남겨놓으면 좋을까?
물질도 중요하겠지만 여러분, 믿음의 유산입니다. 믿음의 유산. 믿음의 유산이 최고의 유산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후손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이 믿음의 유산을 남기기 위해서 우리가 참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우리 주님을 향한 그 의리, 그 믿음을 잘 지켜야 된다는. 이게 이제 후손들은 다 보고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하나님은 아말렉을 진멸하기 위해서 도구로, 그 도구로 사울 왕을 택해가지고 사용했다는 거예요. 사울을 통해서 그걸 하게 했다. 하나님은 이 일을 시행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도구로 사울을 선택했다. 아말렉을 진멸하는 일은 사실 좋은 일이 아니잖아요. 피를 보는 아주 처절한 일이기 때문에 사울은 그 일을 해야만 하는 거칠고 지독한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한편으로는 이 일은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어요. 하나의 어떤 기회를 제공한 겁니다, 하나님이. 그런데도 사울은 물질적인 욕망에 사로잡혀가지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 불순종하는 죄를 범하고 만 거예요. 그래서 그 모든 것을 싹 진멸하라고 그러는데 구 절 말씀에 가서 보면은 다 전 진멸하면서 그 물건들을 모으고 짐승들을 모아보니까 막 그냥 아깝거든요. 그래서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기름진 것, 좋은 것은 진멸하지 않고 남겨 싹 남겨놓고 가치 없고 병든 것, 나쁜 것만 다 진멸했어요. 좋은 것은 다 감추고. 어떻게 보면은 좀 그게 아마 경제적이지 아니, 않, 않겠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겠죠. 우리가 계산적으로 생각. 그 아까운 거 왜 다 버릴까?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했어요. 그래서 십일 절과 삼십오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이 일 때문에 불순종한 것 때문에 왕 삼은 것을 후회했다. 그래서 십일 절에는 사무엘이 근심해서 십일 절 마지막에 보면 온 밤을 새워가지고 여호와께 부르짖게 됐다. 부르짖게 됐다. 그리고 십오 절 그리고 삼십 절 같은 데 보면은 왜 사무엘이 와가지고 왜 하나님이 다 없애고 진멸하라 그러는데 왜 이걸 남겨뒀나 그러니까 뭐라고 그러냐면 사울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 드리기 위해서, 그 좋은 것 제사 드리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다 빼놨다는, 얼마나 나쁘게 말을 하고 있습니까? 그것도 나의 하나님이 아니라 당신의 하나님, 당신의 하나님. 이 하나님 아마 마음속에 하나님이 떠난 거예요. 그 영이 떠났다는 거죠.
얼마나 안타까웠겠어요. 당신의 하나님께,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제사의 제물로 드리기 위해서 내가 그거 뽑아놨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듣고 나니까 얼마나 안타까운지. 그래서 이십이 절에 가면은 그 유명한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 사무엘이 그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이십삼 절에 가서 보면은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기 때문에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아주 딱 부러지게 사무엘이 정리를 해버리는 거예요. 말씀을 버리니까 하나님도 당신을 버렸습니다. 어쩌면은 순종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마다하고 사무엘, 이 사울은 자기의 교만 속에서 안타까운 이 일을 당하는 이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본장의 말씀을 정리해 보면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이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그 일들을 성실하게 감당하면서 사는 것, 순종하는 것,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기억하게 돼요. 그리고 참 나 같은 사람을 하나님이 선택해가지고 구원시켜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다고 하는 것. 우리 한국교회 찬송가 편찬위원이었던 박용철 목사님이 찬송시를 쓰시고 제 은사였던 이우선 교수님이 작곡을 한 그 찬송입니다. 그때 우리 이우선 교수님이 그래요. 우리를 가르치면서 자기가 이 찬송을 작곡하게 된 그 배경을 이야기하는데 부름받아 나선 이 몸하고 이 곡을 우리 찬송가에 두 곡이 들어있는데 자기가 가사를 딱 보는데 너무 가사가 자기 마음에 그냥 보자마자 와 마음에 그냥 열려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더래요. 특별히 천하고 무능한 나에게도 귀중한 직분을 맡기셨네. 그 은혜 고맙고 고마워라. 이 생명 바쳐서 충성하리. 그리고 내 하는 일이 하도 적어 큰 열매 눈앞에 안 보여도 주님께 죽도록 충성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얻으리라. 이 시를 읽는데 너무 감동이 와져서 자기가 노하지 않고 당장 이 곡을 만들었다고. 그러면서 마지막 구십두 살 때 엘에이에서 우리 이웃에 살아는 세리토스에서 사셨는데 엘에이 역의 윌셔 연합 감리교회에서 독창회를 구십이 세 때 마지막으로 하고 구십사 세에 돌아가셨습니다.
여러분, 한국교회 교회 음악의 진짜 선두자였고 그 연희전문대학, 지금 연세대학교 전신이죠. 교회 음악을 바탕을 놨던 그 어른인데 늘 보면은 겸손하게 자기가 잘나, 잘나, 보통 보면 큰 소리 쳐도 될 분이 이 어른이 장로님으로서 교수님으로서 죽도록 충성하라. 무능한 나에게 말씀을 주셨으니까 순종하며 사는 것이 최고라는 거죠. 요한 웨슬리 목사님이 만든 찬송 삼백칠십이 장도 마찬가지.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를 배울 때 상받게 하소서. 믿음이 변치 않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직분과 믿음이 변치 않기 위해서는 늘 기도의 삶을 살아야 된다. 그러니까 사 절 가사에 보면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하나님 앞에 받은 일들, 하나님은 어떤 데는 그걸 내가 순종하지 않고 못되게 살면요, 하나님이 나를 이용해서 쓰시기는 쓰시는데 하나님이 악한 일에 나를 사용하신다. 하나님의 역사는 다 이 땅 위에 모든 것이 어떤 방법으로든지 진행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 어떤 도구로 하나님 앞에 사용이 돼야 될까? 주신 은혜 감사하면서 여러분 순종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사시기 바랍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그래서 그냥 괜히 한마디씩 필요도 없는 일들 가지고 그냥 이래저래 자기를 나타내 보려고 살지만은 그 아무 소용이 없어요. 남는 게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순종하며 믿음으로 주신 직분 크고 작은 것 그저 하나님 알겠습니다. 내가 부족하지만은 끝까지 붙들고 기도하며 살겠습니다. 이게 제일 편하고 행복한 삶입니다. 이 믿음으로 저와 여러분이 끝까지 하나님 앞에 승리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